안녕하세요. 여행의 체질인 오즈입니다. 오늘 찾아온 곳은 대전의 떠오르는 hot place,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입니다. 그 중에서도 40층 이상 높이에 위치해 전망이 뛰어나다는 디아트스페이스 193에 찾아왔습니다. 찾아온 시각이 저녁 7시 정도였는데 이 공간을 모두 전세낸 듯이 정말 사람이 저 혼자뿐이 없었습니다. 40층에서는 전시되어 있는 각종 미술품을 관람하거나 창문을 통해서 대전 시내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었는데요. 다만 모든 창문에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기 때문에 창문 가까이에서 야경을 감상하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. 다행히 이날은 날이 맑았기 때문에 조금 먼 발치에서 촬영을 해도 대전의 예쁜 야경을 카메라에 모두 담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럼 40층에서 보는 엑스포 다리의 모습을 잠시 감상하고 가겠습니다. 이곳 건물 사면에 모두 창문이 나와 있어 모든 면에서 창밖을 감상할 수는 있었는데요. 다만 한쪽 방향에서는 포토 스팟이란 표시가 무색하게 큰 테이블이 놓여 있어 창밖을 제대로 감상하기는 다소 힘들었습니다. 42층으로 올라가면 미술품 전용 공간이 나오는데요. 보통 전시라는 말을 들으면 그림이 떠오르는데 이곳에서는 그림이 아니라 공간 그 자체를 전시해 놓은 느낌이었습니다. 입장료로 낸 금액이 40층에서 보는 전망이 아니라 이곳에서 보는 전시의 금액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습니다. 전시까지 모두 관람을 끝낸 후 내려가고 있는데요. 정말 핵심은 따로 있었습니다. 이곳은 신세계 오노마 호텔 1층에 위치한 스타벅스 전용 엘리베이터입니다. 근데 이 엘리베이터가 왜 핵심인지 궁금하시지요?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38층까지 올라오면 비록 두 층 낮기는 하지만 바리케이트 없는 온전한 전망대의 모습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바리케이트가 없어서 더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고 심지어 무료로 입장도 가능한데 보이는 전망은 거의 비슷하지 않은가요? 입장료를 받지 않아서인지 엘리베이터에서는 어떠한 영상 효과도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럼 입장료를 내고 들어간 전망대 엘리베이터 영상을 끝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